종결하려고 했다가 다시 취소를 했거든요. 저번 주에 막 내가 막 여기서 깽판 쳤다고 그걸로 종결하겠다고 한 마음은 아니었어요. 사실 누다심이한테 서운한 마음도 커서 누다심한테 서운한 말이 있어가지고 그 말이 자꾸
왜 서운해요? 화나는 거면 난 이해는 좀 갈 것 같은데 왜 서운해요?
아니 왜 서운해? 아니 열매님이나 니치님이 나한테 서운하다 그러면 그래 서운하겠구나, 우리 관계가 깊은데. 밤님 나한테 서운해?
서운하죠. 내가 그렇게 그거 뭐야 페이지도 해줬는데 내가 그거 뭐 인정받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었고 진짜 나는 이 센터에 애정이 있어가지고 했는데 거기서
이 센터에 애정이 있는 거지 나랑 관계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.
그래도 누다심이 그거 좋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나는 기대를 했다고요. 그게 그 말 때문에 난 기대가 존나 커서.
아, 본인이 뭐 로고나 이런 거 해준 거에 대해서 내가 좋다고 하니까 기대가 생겼다고?
네.
사실은 서운한 감정은 독립적인 감정이 아니라 원래 화가 나는 감정인데 성인이 돼서 자꾸 포장을 하는 거야. 근데 관계가 없는데 무슨 뭐 서운을 해. 지랄을 해. 희노애락 알지? 희노애락. 거기서 부정적인 감정이 딱 그거야. 슬프면 울고, 화나면 화내고. 사람한테 직접 서운하다 하잖아? 그럼 되게 할 게 없어. 내가 뭔가를 막 해줘야 될 것 같아. 되게 부담돼요. 근데 욕이라도 하면 그 사람이 반응이 나가거든. 서운하다 하지 마, 사람한테. 괴로워 아주. 누가 본인한테 밤님 서운하다고 하면은 어떻겠어. 뭘 더 해줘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계속 화를 내고 다녀요. 그래서 뭐 관계 깨지면 깨지는 거지 뭘. 본인이 화냈는데 그거 소통 못할 정도면 어쩔 수 없지.